요한 일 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빛 가운데 행하는 사랑입니다. 첫째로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입니다. 일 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사도 요한은 애정이 가득하게 나의 자녀들아 라고 부르면서 인사합니다. 요한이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당시는 구십 살 정도의 고령이었는데 예수님의 사역을 목격한 유일한 생존자였습니다. 요한은 이해력이 부족하여 젊은이들에게 대한 공감이 약하여 완고함을 앞세우는 꼰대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어린 세대에게 늘 인자함으로 대했습니다. 그렇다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을 꾸짖지도 않고 마냥 너그럽게 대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가슴이 서늘하게 폐부를 찌르는 진리의 말씀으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말씀대로 살라고 젊은이들을 혼냈습니다. 요한이 서신을 쓴 목적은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죄는 보편적이어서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자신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변명해도 그것은 거짓말에 불과합니다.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용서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죄의 용서가 있다고 해서 죄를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속죄에 대한 확신을 가진다면 어떤 죄를 지어도 십자가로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심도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평생 짓는 구체적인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진 죄성인 원죄까지도 다 용서하는 완전한 속죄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실이 우리가 편하게 죄짓고 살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셨으니 이제 마음 편하게 죄를 짓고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말고 살자고 하는 것은 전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짓지 말고 살라고 완전한 용서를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일로 인정되지 않으면 내 죄가 안 보여 죄를 끊어낼 수 없습니다. 금욕주의나 쾌락주의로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죄라는 커다란 장벽이 있습니다. 이 장벽 때문에 인간은 온전히 거룩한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수로 연약하여 계속 죄에 빠질 수밖에 없어. 이 죄를 뛰어넘고 어떻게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오늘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자기 몸을 단번에 화목제물로 드리신 예수님을 내 삶의 대언자로 모셔야만 죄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대언자는 원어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말을 보혜사라고 번역했습니다. 파라클레토스는 위로하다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나타난 메시아 예언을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라고 했죠. 이 마지막에 나오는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라고 하는 것이 메시아의 임무 가운데 중요한 하나입니다. 그러나 파라클레토스의 가장 기본 뜻은 도움이나 원조를 받기 위해 어떤 유능한 위로자나 상담자나 변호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재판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친구를 위해서 자신의 존재를 빌려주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벗이자 대변자이자 옹호자입니다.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간구하시고 항상 살아서 중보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인간을 위한 관심과 사랑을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이 절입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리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화목제물은 화해시키다, 용서한다는 뜻입니다. 화목제물의 배경은 희생제사에서 왔습니다. 종교의 목적은 하나님과 교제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는 것이죠. 그런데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으니 희생제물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 희생제물로 하나님과 완전한 인격관계를 방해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대한 성전을 만들어 놓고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드립니다. 이 화목제물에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피해를 입거나 모욕을 당한 사람을 달래거나 그 노여움을 진정시킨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용서한다는 말이고, 셋째는 죄의 더러움을 제거하는 의식을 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 가지를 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과거의 죄의 죄책과 현재의 죄의 오점을 제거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형벌은 사함받고 죄책은 소멸되고 오점은 제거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범한 죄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정결함을 허락하십니다. 이러한 속죄의 은혜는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은 보편적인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누구든지 멸함받지 않고 구원 얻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약하여 자주 죄를 범할 수밖에 없지만 나의 전적 무능과 부패를 인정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면 주님이 죄의 영향력을 끊어주십니다. 오늘 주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죄를 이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회개했다가 다시 범하기를 반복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전적인 무능과 부패를 인정하며 지켜 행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둘째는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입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요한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증표가 됩니다. 삼 절에 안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라고 하는 말이 조금은 애매합니다. 앞에 있는 알다는 완료 시상으로 우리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그리스도를 알았기에 지금도 그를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뒤에 있는 알 것이요는 현재 시상으로 지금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말이죠. 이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명들을 지켜야 우리가 그를 과거에도 알았고 지금도 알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준다는 말입니다. 생명이 없는 지식만 가진 사람은 마음이 교만해져 자기 이외의 존재가 주는 계명을 지키기는커녕 받아들일 수조차 없게 됩니다. 하지만 진리는 이렇게 자기 실체를 감추고 겉만 세련되게 꾸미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리는 내 실체를 드러내고 말씀의 진단을 따를 때 나오는 것이죠. 내가 입으로 아무리 그리스도를 알았다고 해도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거짓말에 불과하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내 믿음과 구원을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해주는 유일한 기준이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를 믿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다는 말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구원의 근거라는 말이 아니죠. 내 구원을 판별하는 기준이라는 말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주님의 계명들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합니다. 온전하게 되었다는 말은 그 목표가 달성되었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목표로 하는 선한 생활이 내 삶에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이 선한 생활은 우리가 계명들을 지킬 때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아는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하는 것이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이 지혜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오늘 나의 삶에서 여러 사건을 만날 때 그때마다 주신 계명을 기억하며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에 안다는 말이 동사형으로만 스물한 번이나 나옵니다. 이 알다는 경험에서 아는 것입니다. 체득하다, 습득한다는 말이죠. 영지주의자들의 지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추구하는 지식은 영적 깨달음을 통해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방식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분을 만나야만 알 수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만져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이 아니라 끊임없이 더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그런 앎이 없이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을 제대로 만나 알면 믿음의 주제가 바뀝니다. 그분을 만나기 전에는 믿음의 주제가 나 자신입니다. 내가 믿는 믿음이요, 나를 위한 믿음입니다. 평안을 얻기 위한 믿음이고 구원받기 위한 믿음이고 축복받기 위한 믿음입니다. 반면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깊이 체험하고 알게 되면 나를 위한 믿음이 아니라 그분을 위한 믿음으로 뒤집어집니다. 그분 앞에서 나의 바람과 관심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분이 나의 전부가 되고 나는 그분의 일부가 되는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나는 주로 고상한 지식을 자랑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부끄럽지만 말씀 안에서 애쓴 나의 모습을 고백하는 자입니까? 셋째는 빛과 사랑입니다. 칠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요한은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에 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을 비춰주시고 미움의 지배를 받던 우리에게 성령으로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요한은 자신의 가르침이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 이미 들어 잘 알고 있는 계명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 특별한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쉽고 익숙한 것이란 말이죠. 따라서 새로운 것을 따로 실천해야 할 부담이 없다는 말입니다. 처음부터라고 하는 말은 교회가 형성되기 시작할 때부터 들어 잘 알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그냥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오래전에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친 그 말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계명이라는 뜻이죠. 팔 절입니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칠 절에서는 새 계명이 아니라고 했는데 팔 절에서는 다시 새 계명이라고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새롭게 하면 새로운 힘을 가진 새 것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진리가 진리되지 못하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진보하고 당연한 것으로 여겨 그 귀한 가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공부의 기본은 예습과 복습을 잘하는 것인데 이 기본을 잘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 공부의 효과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웃사랑의 진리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 있습니다. 이 이웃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우리가 제대로 할 때 우리는 이 신앙의 깊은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분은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좌정해 계십니다. 이것을 새롭게 확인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웃사랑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주님의 힘으로 이웃사랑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내 힘으로 이웃을 사랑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힘든 계명이었는데, 그러나 이것이 새 계명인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차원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어둠 속에서 살았지만 이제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는 빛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인도함을 늘 의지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구 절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생명을 주는 참빛은 죽음의 빛과 어둠의 빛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참빛은 이웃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형제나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웃을 측은히 여기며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영지주의자들처럼 아무리 비밀스러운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우주의 비밀을 안다 해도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진리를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동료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형제를 미워하게 되었을까요? 영지주의자들은 자기들만이 진리를 알고 있다고 배타적인 우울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들이 믿는 영지주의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질시하고 미워하였던 것이죠. 에베소 교회처럼 진리를 추구하다가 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반대로 영지주의에 미혹된 사람들을 안타까워하다가 나중에 미워하는 마음까지도 가지게 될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사도 요한이 염려하고 있는 것이죠. 구원의 진리를 소유했다고 하지만 이웃을 미워하는 종교는 교만한 종교 집단일 뿐입니다. 참으로 구원의 진리를 알게 되면 기쁨 속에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구원의 진리를 모르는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진리에 대한 확신은 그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포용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선교하는 사람의 마음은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절대로 선교할 수 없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형제를 사랑하느냐가 빛 가운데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합니다. 여기에 거리낌이 없다는 말은 실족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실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걸림돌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족이란 원어는 스캔들인데 사람을 넘어지게 만드는 돌이란 뜻입니다. 영지주의에 미혹되어 믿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실족하게 됩니다. 반대로 사랑하는 자는 걸림돌이 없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는 교회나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진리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알려면 내가 믿는 형제를 사랑하는지 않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미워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미워하는 순간에 밝은 빛 가운데 있었다고 절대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미워하는 순간 사랑의 영이 떠나가기 때문에 마치 터널 속에 있는 것처럼 답답하고 괴롭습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방향의식을 상실합니다. 왜냐하면 어둠이 눈을 멀게 하기 때문입니다. 미움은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눈을 멀게 합니다. 구원의 진리를 잠깐 알았다고 하는 그 순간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게 되면 바로 어둠에 잠기게 됩니다. 이들은 영지주의에 미혹되었기 때문에 형제들을 미워하게 되었다고 본문의 배경은 설명합니다. 이 어둠에서 벗어나는 길은 진리를 받아 사랑을 회복하는 것뿐입니다. 형제 사이는 사랑이냐 미움이냐 이 둘밖에 없습니다. 중간 관계는 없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믿음과 형제 사랑을 강조하면서 이미 알고 있는 계명의 힘을 더욱 강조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별개가 아닙니다. 마치 흐르는 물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사랑의 빛을 이웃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는 하나님 사랑은 환상에 불과합니다. 사람은 늘 새로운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을 무시합니다. 마땅히 사랑해야 할 가족과 지체들을 미워하고 정욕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로 원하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이 아닌 어둠에 다니는 일에 불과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사랑해야 함에도 미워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왜 나를 사랑해 주신다고 생각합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하여 자주 죄를 범할 수밖에 없지만 자신의 전적 무능과 부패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면 주님이 그 죄의 영향력을 끊어주신다고 하십니다. 끊어지지 않는 저의 죄악을 주의 손에 맡겨오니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제대로 만나 알면 믿음의 주제가 바뀐다고 했습니다. 이제 내가 믿음의 주제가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평안을 얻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축복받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을 체험하고 체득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안다고 자랑하던 저의 부끄러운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계명 하나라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과 사랑을 힘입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족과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세상에 화려하고 새로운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무시하지 않고 사랑이야말로 기독교 신앙의 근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마땅히 사랑해야 할 가족과 지체들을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정욕이 이끄는 대로 살아 어둠에 다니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아무리 회개해도 반복하여 죄를 짓는 전적인 무능과 부패한 자임을 인정하오며 오직 주의 말씀만을 지키기로 결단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고상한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부끄럽지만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살리고 애쓴 각자의 모습을 고백하는 고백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해야 함에도 미워하고 있는 그 사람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진정으로 알므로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